안녕하세요, 벤입니다. 이번에도 VAXEE에서 제품을 제공받았습니다. 이번엔 VAXEE와 NINJUTSO의 콜라보로 NINJUTSO의 인기 있는 소라 V1 마우스 디자인 바탕으로 NINJUTSO의 인기 있는 소라 마우스 디자인 바탕으로 VAXEE의 성능을 결합해 만들어진 협업 모델입니다. 일단 구성품은 스타일 케이블과 마우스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4K 리시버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리시버는 평범하게 생겼지만 생김새에 비해 무게가 가벼운 편입니다. 마우스 길이와 높이는 122mm, 60mm, 37mm입니다. 무게는 59g에서 60g으로 측정이 됩니다. 하단부엔 DPI 전원 버튼과 비트는 총 3개가 붙여집니다. 마우스 스위치는 무아노, 블랙쉘, 핑크닷 스위치를 사용합니다. 클릭감이 또렷하고 내구성이 좋아 FPS 등 빠른 입력이 필요한 게임에서 자주 사용되는 클릭 스위치입니다. 일단 제가 소라 V1 제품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소라 V1에 대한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요. 소라 V1은 43g으로 가벼운 마우스에 속합니다만 VAXEE 소라는 60g으로 약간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라 V1은 1000Hz까지 지원하지만 VAXEE 소라는 4K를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소라 V1은 빠른 aim이나 빠른 방향 전환이 중요한 FPS에서 장점이고 VAXEE 소라는 조금 무게가 있어 안정감 있는 움직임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소라 V1이랑 다른 점은 클릭부 맨 앞이 좀 더 길어진 모습입니다. claw grip 마우스이긴 하지만 palm grip이나 손가락이 긴 사람들에게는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센서는 픽스알트 PAW3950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의 장점은 별도의 소프트웨어 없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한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전원을 켜시고 난 뒤 오른쪽 버튼을 꾹 누르면 기능 설정 전환이 가능해집니다. 한번 꾹 눌러볼게요. DPI 버튼에 불이 들어오면서 전환이 됩니다. 또 다시 길게 누르면 polling rate LED가 들어오면서 polling rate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버튼 응답 속도 쪽으로 전환됩니다. DPI는 총 4가지 DPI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50단위로 DPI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Polling rate는 500Hz부터 4000Hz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3개의 LED가 다 들어오는 것이 4000Hz입니다. 전 평상시 1000Hz로 작업을 하고 게임을 할 땐 2000Hz로 게임을 합니다. 버튼 응답 속도 설정은 0ms, 2ms, 4ms 이런 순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0ms 고정으로 설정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별도의 소프트웨어 없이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우스 클릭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 시간인데요. 표준 모드는 완충 상태로 약 80시간을 사용이 가능하고요. 경쟁 모드를 사용하면 소모량이 높아집니다. 웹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시려면 마우스 업데이트를 꼭 해야 됩니다. VAXEE 공홈에 들어오고 e스포츠에 다운로드를 들어가시면 마우스별로 친절히 파일을 구분해놨으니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별도 설정은 웹 소프트웨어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마우스 업데이트를 필수로 해야 됩니다. 업데이트를 마치고 들어오시고 연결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성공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웹 소프트웨어로 손쉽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수령받고 일주일 넘게 사용해본 소감은 적당한 무게감과 성능들 덕분에 부드러운 에이밍이 가능하고 제가 claw grip이라 그립감도 익숙한 맛이라서 플레이 내에 기복은 줄어들고 좀 더 신중하게 플레이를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마우스는 높은 polling receiver 추가 구매가 있지만 다른 제품들에 비해 이 마우스는 4K polling이 기본 탑재입니다. 단점은 8K까지 쓰시는 분에겐 아쉽지만 4K가 한계라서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패드를 쓰시는 분에게 맞춤 설정도 있습니다. 웹 소프트웨어 모드 LOD 상태에 들어오시면 lift off 거리가 있습니다. 유리패드의 두께가 높으면 높음으로 설정하시고 게임을 하시면 끊기는 느낌이나 느린 감이 없어지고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콜라보 모델이라 꽤나 신경을 썼다는 게 build quality가 높고 견고한 구조로 제작된 느낌이라 VAXEE라는 제품의 quality는 역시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저가 제품들과 달리 그립감이 좋고 FPS 경쟁 유저에게 정말 신경을 쓴 듯한 설계로 되었습니다. 저는 무게가 가벼운 것보단 적당한 무게감을 추구해서 claw grip으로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저에게는 정말 만족한 마우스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말씀해드리겠습니다. 휠의 구분감이 너무 확실해서 약간 무겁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같은 무브먼트 유저에겐 익숙해지는 시간도 조금 필요했고요. 구분감이 확실한 휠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도 잘 맞을 듯 합니다. 그리고 빠른 에이밍을 추구하는 분이나 너무 가벼운 무게의 마우스를 추구하시는 분에겐 취향이 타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프로그램으로 인해 문제를 겪는 사람도 은근히 보였고 저와 마찬가지로 그 현상을 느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찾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고 고객센터에 도움을 요청을 해보니 빠른 시간 안에 해결책을 전달받아서 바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웹사이트에 방법들은 친절히 다 나와있고 고객 대응도 빨라서 좋았습니다. 적당한 무게감과 클로 그립이신 분, 경쟁 위주로 게임하시는 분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주신 VAXEE코리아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